나로 만든 집. 박영란 장편소설. 일 장. 일. 혼자 감당하기 힘든 순간이 다가오면 꼭 필요한 말과 행동만 해야 한다. 말은 침묵보다 나을 때만 꺼내고 행동에는 의도가 선명하게 드러나야 한다. 그해 여름 내가 의지할 때라고는 저 부모님이 해주신 이 말뿐이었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뒤에 나는 입을 닫았다. 굳이 말할 필요가 없는 일이 생기거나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을 때는 내 생각을 드러내지 않았다. 고모가 집 문제를 꺼냈을 때도 나는 입을 다물고 있었다. 하지만 그날은 고모도 물러설 것 같지 않았다. 집은 이제 처분해야지. 말을 꺼내놓고 고모가 백미러로 내 반응을 살폈다. 순지와 삼촌도 내 눈치를 봤다. 나는 고개를 숙이고 펼친 손바닥을 내려다보았다. 내 생각을 분명히 드러내야 하는 순간이었다. 나는 한마디도 흘리지 않게끔 정확하게 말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남기신 유언대로 할 겁니다. 유언? 삼촌이 코웃음 치며 나를 힐끔 보더니 말을 이었다. 다 낡아빠진 집을 가지고 유언 지켜서 뭐하게? 그 집 팔고 어디 적당한 데로 옮겨. 그게 너한테도 좋아. 삼촌은 집 문제를 더는 얘기하고 싶지 않다는 듯 자기 무릎을 손등으로 탁 털었다. 나는 삼촌 쪽으로 어깨를 약간 틀고 삼촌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러자 삼촌도 내 눈을 똑바로 마주쳤다. 늦은 오후의 햇살이 삼촌 얼굴을 향해 쏟아지고 있었다. 노골적인 석양빛이 그 얼굴의 주름과 자잘한 기미까지 고스란히 보여주었다. 삼촌 얼굴을 그렇게 자세히 본 적은 처음이었다. 마치 생전 처음 보는 얼굴 같았다. 모르는 사람보다 더 낯선 얼굴에 나는 순간적으로 두려움을 느꼈다. 나도 모르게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집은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저한테 남기신 겁니다. 삼촌이 턱을 약간 들어올리고는 나를 내리찍듯이 노려보면서 말했다. 넌 아직 어려서 뭐가 뭔지 몰라. 그냥 시키는 대로 해.
나는 잠시 묵묵히 삼촌을 바라보았다. 대꾸할 말이 떠오르지 않았다. 결국 단순한 사실을 알리려고 애썼다. 그 집은 내 집입니다. 어차피 그 동네는 가망 없어. 이참에 팔아서. 나는 삼촌의 말을 끊었다. 팔지 않을 겁니다. 그건 내 집이야. 삼촌이 고함쳤다. 앞자리에 앉은 고모와 순지는 숨을 죽이고 있었다. 고모는 나를 도와주지 않을 테고 순지는 도울 수 없었다. 내 일을 해결할 사람은 나뿐이었다. 하지만 당장 어떻게 해야 할지 마땅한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다. 삼촌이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고 다시 큰 소리쳤다. 그 일은 다 어른들이 알아서 해. 마치 내 생각 따위는 상관없다는 듯한 태도였다. 삼촌은 뜻대로 되지 않으면 감정을 무섭게 쏟아내서 상대를 겁주는 습성이 있었다. 삼촌의 방식이 익숙한데도 나는 번번이 겁을 먹었다. 그렇지만 겁먹었다는 사실을 감추려 목소리를 낮추고 사실을 정확하게 알리는 데만 집중했다. 그 집에 관한 한 삼촌은 아무 권리가 없습니다. 그러자 차 안에 침묵이 감돌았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나에게 어떤 법적 권리가 있는지 정확하게 알릴 줄 알아야 한다고 했다. 상대에게 권리가 없다는 점을 같은 방식으로 알릴 줄 알아야 한다고도 했다. 나를 곤경에 빠뜨릴 가장 가까운 상대는 삼촌이었다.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